속마음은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를 끈끈하게 이어가는 게 필요하겠지만 전략적으로 아닌 것처럼 이걸 갖다가 흐리면서 중도층들을 마음을 살짝 끌어오는 게 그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저는 이해가 되는데, 어제 그 전한길 씨가 경찰에 소환이 됐어요. 경찰에 소환이 됐는데 어느 경찰서냐면 동작경찰서래요. 왜 동작경찰서인지 찾아보면 나오겠지만 아유 그냥 안 찾아봤습니다. 그냥 동작경찰서 어디 있는지 알고요. 그 다음에 동작경찰서로 그 전한길 씨가 그 며칠 전에 귀국했는데, 그런데 그 고발된 건이 8건이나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쨌든 이제 조사를 받아야 되니까 뭐 동작경찰서 말고 뭐 다른 데에서 조사받을 일이 또 추가로 있을 수도 있나? 왜냐하면 뭐 고발된 건수가 8건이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어제 처음으로 경찰에 소환이 됐어요. 혐의는 뭐냐? 명예훼손이다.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이다. 그것도 형법상의 허위사실 명예훼손죄가 아니라 정보통신망법, 이게 훨씬 더 세거든요. 어쨌든 정보통신망법에 의한 명예훼손죄이다. 그래서 어제 전한길 씨가 동작경찰서로 딱 출두를 했는데 목에다가 뭘 걸고 갔대요. 그게 뭐냐면은 기자증을 목에 걸었대요. 그 전한길이 기자인가? 학원에서 강의하셨던 분 아닌가? 그런데 전한길이 무슨 그 언론사 같은 거, 뭐 인터넷 언론사인가? 뭐 그런 걸 갖다가 만들었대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기자로 스스로를 셀프 기자로 임명을 갖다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나도 기자다 해가지고 기자증을 목에 걸고 그리고 경찰서 갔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기자증 가지고 경찰서에서 취재하는 건 좋은데 피의자가 그 기자증을 목에다가 걸고 그렇게 들어가는 게 조사받는 데 있어서는 뭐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합니다. 구체적인 혐의는 뭐냐면요. 대표적으로 2025년 작년 11월 4일에 전한길 씨가 뭐 꽃보다 전한길인가 무슨 뭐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거기 구독자가 100만 명이 훨씬 넘습니다. 뭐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유튜브 그 채널인데 그 유튜브 채널에다가 그 방송을 갖다가 띄웠어요. 제목이 뭐였냐면 2025년 11월 4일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지 6, 7, 8, 9, 10 딱 5달 된 그 날짜에, 왜냐하면 6월 4일부터였으니까 딱 5개월 된 그 날짜에 유튜브 방송을 했는데 제목이 이재명 현상금을 걸어라. 그래서 제가 보지는 않았는데 그 내용을 쭉 보면 뭐 이거는 기사에 나온 거니까 이재명을 잡아가지고 남산에 있는 나무에다가 매달면 현상금으로 10만 불 주겠다, 이런 내용이 있대요. 저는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에다가 이렇게 뭐 매단다고 하면 그러면은 나설 사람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이재명을 잡아서 남산에 있는 나무에다가 매달면 현상금 10만 불을 주겠다라고 하면 너나 뭐 너도 나도 막 나설 것이다.
두 번째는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에서 사업을 해가지고 얼마를 벌어들였다? 1조를 벌어들였다. 그 1조가 어디 있다? 저수지에 있는 줄 알았는데 전한길이 자기가 기자니까 자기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싱가포르에 있더라. 뭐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했대요. 근데 뭐 대장동 사업해가지고 얼마를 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1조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저는 누가 생각나냐면요. 백해룡이 생각나요. 백해룡 경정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쉽게 말하면 마약 팔아가지고 얼마를 갖다가 그 확보해놨다? 5조를 확보했다고 그랬죠. 5조를. 그것도 뭘로? 현금으로. 그걸로 뭘 하려고? 내란하려고. 이게 백해룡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민주당 사람들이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에는 전한길 씨가 대장동 사업에서 1조를 땡겨가지고 그 돈을 싱가포르에다가 숨겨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나 백해룡이 윤석열이 그 마약 팔아서 5조를 현금으로 묻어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나 뭐 50보 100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싱가포르에 가면 김현지 아들이 유학하고 있는데 어떤 정치인하고 무지무지하게 닮았다. 뭐 그런 이야기도 했대요. 그 다음에 이준석 관련해서도 이준석 대표가 이준석 의원이 명태균으로부터 무료 여론조사를 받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곽종근 특수전사령관, 특전사령관 곽종근 관련해서도 곽종근이 민주당 의원들의 회유에 오염돼가지고 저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 그렇게 또 전한길이 이야기했대요. 저도 이제 기사만 정리한 겁니다. 제가 그 뭐 꽃보다 전한길인가 거기 들어가가지고 이재명 현상금을 걸어라 그거 뭐 들어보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신문 기사 몇 개를 종합해 보니까 뭐 그렇게 뭐 현상금 이야기, 뭐 싱가포르의 뭐 비자금 이야기, 뭐 혼외자 이야기, 뭐 이준석 명태균 이야기, 그다음 곽종근 이야기. 근데 곽종근 이야기를 쭉 보니까 전 또 누가 생각이 나냐면 이화영이 생각나더라고요. 이화영 관련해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민주당 사람들이 김성태 회장하고 검사하고 그다음에 어떤 변호사들하고 이화영을 막 회유해가지고 이화영이 거짓말했다. 그래가지고 그때 동원됐던 게 연호회다, 연호회. 그다음에 뭐 소주 이런 게 동원됐다. 이런 이야기를 민주당 측에서 막 이야기를 해서 그런 결론은 뭐다? 이화영 이야기는 믿을 수 없다. 근데 그 전한길 씨 이야기는 뭡니까? 곽종근 이야기는 믿을 수 없다. 왜냐? 민주당 의원들이 그 회유했기 때문에. 곽종근의 진술은 오염된 진술이다. 그러니까 믿을 수 없다. 그러면 이화영의 진술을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 민주당 쪽의 이야기나 곽종근의 이야기를 민주당의 회유가 됐기 때문에 오염됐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전한길 씨의 이야기나 뭐 마찬가지로 이것도 뭐 50보 100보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꽤 있지 않겠는가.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이야기가 작년 2025년 11월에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국감 때 문제가 됐어요. 국감에 그 청와대를 그 국정감사하는 위원회가 어딥니까? 운영위원회잖아요. 국회 운영위원회 국감을 할 때 누가 나옵니까? 대통령 비서실장이 나온다고요. 근데 강훈식 비서실장이 딱 나왔는데 어이 비서실장 나오세요 그러면서 국회의원들이 막 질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누가 질의를 했느냐? 아마 민주당에서 질의를 했겠죠. 비서실장 그러면서 대통령님에 대해서 전한길 씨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강훈식 비서실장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단호하게 조처하겠습니다. 그랬는데 이때 작년 말 국감이 끝나고 뭐 그랬을 때 국회 운영위 국감은 거의 맨 마지막에 하니까 그럴 때 전한길은 어디 있었다? 한국에 없었다. 미국에 있었다. 그러니까 단호하게 조치하고 싶은데 미국에 있는 전한길을 이런 일 가지고 잡아와가지고 뭐 인터폴에 공조할 수도 없고 뭐 범죄 인도인 뭐 협약 이런 거 대상이 되나 안 되나 그것도 잘 모르겠고 그냥 뭐 전한길이 오면 단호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였겠죠. 근데 어쨌든 대통령 비서실장이 단호하게 조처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다가 며칠 전에 전한길 씨가 들어왔어요. 들어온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경찰하고 조율을 했겠죠. 그러다가 어제 경찰에 출석하는 것으로 동작경찰서에 출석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돼서 어제 이제 경찰의 조사를 받았을 텐데 조사 결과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경찰서 들어갈 때 이야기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전한길 씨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뭐 이재명을 잡아다가 뭐 나무에다가 매달면 현상금 주겠다. 이거는 그냥 웃자고 한 이야기래요. 웃자고. 아니야, 웃자고 한 이야기에 뭐 이렇게 죽자고 달려드냐 뭐 이런 뉘앙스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뭐 나무에 매달다 이런 거는 폭력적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전한길 씨는 폭력이나 위해를 선동할 의도는 없었다. 이렇게 제가 봤을 땐 좀 꼬리를 내린 건가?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의연하게 자기의 주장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이러한 일이 어제 있었다는 이야기인 거고, 그 다음에 어제 기사를 보니까, 그 다음에 어제 사실은 제가 뉴스탑10 할 때 이 내용도 있었는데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서정욱 변호사가, 제가 이제 서정욱 변호사랑 뭐 친하다고, 저는 친하다고 생각을 해요. 서 변호사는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어쨌든 서 변호사 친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서 변호사가 또 제 동생이랑 나이도 같고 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옛날 제가 법대 편입했을 때부터, 그때가 92년도니까 벌써 몇 년입니까? 뭐 30년도 더 전부터 아는 사이고 뭐 그런데, 그 다음에 옛날에 방송도 뭐 같이 많이 했었고, 뭐 그 다음 밥도 뭐 여러 번 먹었고, 그 다음에 서 변호사는 술 잘 마시지만 뭐 저는 뭐 그 잘 못 마시니까 뭐 어쨌든 좀 그렇고. 근데 어제 서정욱 변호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지금 이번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인데 핵심은 뭡니까? 윤어게인이잖아요. 근데 서정욱 변호사가 윤어게인의 개념을 정확하게 규정해야 된다. 그러면서 윤어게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윤어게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어게인 뭡니까? 다시. 다시라고 하는 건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뭐 한다고요? 뭐 다시 검사하겠다고요? 다시 검찰총장 시켜야 되는? 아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뭘로 만들어야 된다? 다시 대통령으로 복귀시켜야 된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대통령으로 복귀시키는데 언제? 10년 뒤에? 20년 뒤에? 아니잖아요. 언제? 곧, 지금 즉시. 이게 윤어게인이거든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즉시 깜빵에서 빼와가지고 대통령 자리에 한남동 관저에 딱 모셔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재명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저기 서울구치소에서 싹 뽑아가지고 한남동 관저에 딱 집어넣고 대통령 그 다시 청와대를 또 이제 그 대통령 그 용산으로 또 옮기는 거야. 이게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게 윤어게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서정욱 변호사 입장에서는 윤어게인을 주장하는 사람은 누구다? 전한길이다. 그러면 나는 서정욱 변호사, 나 서정욱은 나는 윤어게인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laughs> 아니, 서 변호사가 윤어게인 아니었어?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뭔데? 서 변호사 입장은 뭔데? 서 변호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요. 윤어게인은 어렵다. 쉽게 말하면 안 된다. 불가능하다. 어렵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서정욱 변호사는 윤어게인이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전한길, 불가능하다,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서정욱.
그러면 서정욱 변호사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입장은 무엇이냐? 윤석열 대통령은 탄압받고 있는 사람 아니냐. 그러니까 안타깝다. 요 정도에서 딱 끝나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옥이라도 해가지고 감옥이라도 깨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 구출한 다음에 다시 대통령으로 딱 등극시키는 이러한 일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서정욱 변호사의 이야기고, 어쨌든 지금 깜빵에 계시는 게 굉장히 안타깝다라고 생각하는 게 자기의 포지션이고, 그런데 전한길이라고 서정욱 변호사는요 나이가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뭐 나이도 같고 그 다음에 대구에서 고등학교 나오고 뭐 그 다음에 또 이제 강의도 잘하고, 서정욱 변호사도 옛날에 행정법 일타 강사였습니다. 전한길하고 비슷해요. 어쨌든 그다음 둘이 친구예요. 내 친구 전한길은 윤어게인, 윤석열 대통령 컴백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주장하지만 나는 그런 의미에서는 윤어게인 아니다. 이게 서정욱 변호사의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이번에 지방선거 있지 않습니까? 지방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략적으로 중도 그 포지션을 취하는 게 필요하다. 맞는 말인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전략적입니까? 그렇지 않다고요. 전략적이라고 한 말을 꺼내는 순간 전략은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서정욱 변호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것은 이번 선거에는 도움이 되지 않고 전략적으로 중도 포지션을 하는 게 필요하고 그래야지 선거 승리가 가능하다. 근데 이때 전략적이라고 한 이야기는 뭐냐면 속마음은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를 끈끈하게 이어가는 게 필요하겠지만 전략적으로 아닌 것처럼 이걸 갖다가 흐리면서 그러면서 중도층들을 눈을 약간 그 중도층들을 마음을 살짝 끌어오는 게 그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저는 이해가 되는데 이게 뭐 현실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서정욱 변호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나랑 똑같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다? 그 사람이 바로 고성국 박사다. 왜냐하면 서정욱 변호사하고 고성국 박사는 굉장히 친하니까. 뭐 저는 뭐 잘 모릅니다. 저는 고성국 박사 잘 모르는 사람인데 서정욱 변호사는 고성국 박사 그 뭐죠? 뭐 고성국 TV인가? 거기에도 자주 나가고 그러니까 아마 친하겠죠. 그러니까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그 서정욱은 윤 어게인은 아니네. 왜냐하면 윤석열 복귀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윤석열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것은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서정욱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이 안타깝다라고 생각하네. 그러면은 어게인이 아니고 뭘까? 영어로 안타깝다가 뭘까? 못 찾겠더라고요. 참 우리말에 영어하고 뉘앙스가 똑같은 말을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안타깝다 막 생각하다가 아이 귀찮아, 또 귀찮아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안타깝다는 말을 저는 그냥 sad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어떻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느냐, 그 전한길은 윤 어게인, 서정욱과 고성국은 윤 sad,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윤 어게인이라고 하는 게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는 건 서정욱 변호사도 생각하는 거잖아요. 고성국 박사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서 변호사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러면 조금이라도 제대로 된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 다음에 오늘 이거 쭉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을 갖게 됐냐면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느냐. 윤석열 대통령과 가까웠던 사람들의 지금 형편이 어떻게 됐는가. 지금 처지가 어떻게 됐는가. 윤석열 대통령과 가까웠던 사람들 누가 있습니까? 그 한덕수 국무총리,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김용현 국방부 장관, 이상민 장관, 뭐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윤 대통령하고 굉장히 가까웠던 사람들은 지금 다 낭패를 보고 있어요. 지금 인생의 말년인데, 가을을 지나 인생에 있어서 겨울인데, 늦가을 정도 되는데, 뭐 제가 이제 가을, 저도 이제 늦가을 쪽으로 가고 있는데, 뭐 70 정도 되면 겨울이라고 볼 수 있나? 다 그 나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에는 인생에 완전히 이제 그 겨울인데, 이제 인생을 갖다가 뭐 이제 잘 마무리하실 그 시점인데, 저게 뭡니까? 그 다음에 이상민 장관도 저게 뭐예요? 그 딸한테 저게 무슨 모습입니까? 김용현 장관은 뭐 자기가 그냥 뭐 이거 하려고 했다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뭐 자기 책임이지 뭐. 그 다음에 뭐 윤석열 대통령 뭐 본인이니까 뭐 어쩔 수 없다고 치고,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옛날부터 지난 총선 때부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재명 대통령이 이끄는, 이재명, 그 당시 이재명 대표였죠. 이재명 대표가 이끄는 민주당과 싸워가지고 국민의힘이 이기려면 구도가 윤석열 대 이재명 구도로 가면 필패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그거 한두 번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 윤석열 구도로 가면요, 질 수밖에 없어요. 언제 졌습니까? 그 이겼던 적은 딱 한 번 있었어요. 언제 이겼냐면 지지난번 대선 때 간신히 간신히 이겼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다 졌잖아요. 그 지난번 총선 때 구도가 어땠습니까? 이재명 대 윤석열 구도였어요. 졌어요. 그 다음에 지난번 대선 때 어떤 구도였습니까? 이재명 대 윤석열 구도였어요. 김문수 후보였지만 김문수 후보는 그 이재명, 저 윤석열 대통령의 그림자가 짙게 짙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졌어요. 이번에 지방선거도 이재명 대 윤석열 구도 아닙니까? 왜냐하면 장동혁 대표가 대표라고 하고 있지만 장동혁 대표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떡하니 누구의 그림자가 아직까지도 막 그렇게 그 뭐 그냥 휩싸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그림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윤석열의 그림자를 지워내지 않는 이상 그 국민의힘은, 한국 보수는 그 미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저는 제 나름대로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저보고 뭐 그러니까 뭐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윤석열 반대하면 친한동훈입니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거는 윤석열을 빨리 지원해야, 그래야지 이재명 정권과 이재명의 민주당과 일합을 겨룰 수 있을 것이다. 윤석열의 그림자가 어른어른 거리면요, 다 도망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그런 생각을 하는데, 뭐 그냥 뭐 제가 이야기한다고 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